안녕하세요. 수니네무료이미지제작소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어 프로에서 텍스트가 깜빡이는 애니메이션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작업 시퀀스는 1920에 1080 29.97프레임입니다. 그럼 먼저 색상 매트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프로젝트 패널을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한 다음에 새 항목에서 색상 매트를 선택해 줍니다. 새 색상 매트 창이 열리면 확인을 클릭해 준 다음에 색상 picker에 EC4891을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이름 선택 창이 열리면 확인을 클릭해 줍니다. 프로젝트 패널에 색상 매트가 만들어졌으면 색상 매트를 선택 드래그해서 타임라인 비디오 1번 트랙에 위치시킵니다. 그리고 타임라인 하단의 조정바를 이용해서 타임라인을 확대해 줍니다. 다음은 텍스트 입력을 해주기 위해서 도구 패널에서 문자 도구를 선택하고 프로그램 패널에 수니네를 입력해 줍니다. 텍스트 입력을 하셨으면 선택 도구를 선택한 다음에 글꼴은 검은 고딕, 글꼴 스타일은 블랙, 글꼴 크기에는 250을 입력해 줍니다. 다음은 가운데 정렬을 해주기 위해서 가로로 가운데 맞춤을 클릭해서 가운데 정렬을 해준 다음에 애니메이션 위치 전환에서 Y축을 조정해서 보시는 것처럼 텍스트를 아래로 조금만 내려줍니다. 다음은 두 번째 텍스트 입력을 해줄 텐데요. 타임라인에 수니네 텍스트 클립을 선택한 상태에서 키보드 Alt를 클릭한 채로 위쪽으로 드래그해서 보시는 것처럼 수니네 텍스트 클립을 복사해준 다음에 수니네 텍스트 클립을 선택하고 기본 그래픽 패널에서 수니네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한 다음 더블 클릭해서 Free Image를 입력해 줍니다. 텍스트 입력을 하셨으면 가로로 가운데 맞춤을 클릭해서 가운데 정렬을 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Y축을 조정해서 텍스트를 아래로 내려서 위치를 잡아줍니다. 다음은 세 번째 텍스트 입력을 하기 위해서 타임라인에 Free Image 텍스트 클립을 선택한 상태에서 키보드 Alt를 클릭한 채로 위쪽으로 드래그해서 보시는 것처럼 Free Image 텍스트 클립을 복사한 다음에 Free Image 텍스트 클립을 선택하고 기본 그래픽 패널에서 Free Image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한 다음 더블 클릭해서 스튜디오를 입력해 줍니다. 텍스트 입력을 하셨으면 가로로 가운데 맞춤을 클릭해서 가운데 정렬을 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Y축을 조정해서 텍스트를 아래로 내려서 위치를 잡아줍니다. 텍스트 작업을 모두 마치셨으면 타임라인에 오디오 비디오 경계 라인을 클릭해서 아래로 내려서 비디오 트랙 영역을 넓혀줍니다. 그런 다음 보시는 것처럼 Free Image와 스튜디오 클립을 선택한 다음 위로 한 트랙 옮겨서 비디오 3번 트랙을 비워주신 다음에 스튜디오 클립도 선택해서 위로 한 트랙 옮겨서 비디오 5번 트랙을 비워줍니다. 그런 다음 보시는 것처럼 수니네, Free Image, 스튜디오 클립 모두 복사해서 해당 클립 위에 하나씩 더 만들어줍니다. 텍스트 클립 복사를 모두 하셨으면 비디오 3번 트랙의 트랙 출력 켜기 끄기를 클릭해서 꺼주신 다음에 비디오 2번 트랙에 순이네 클립을 선택한 다음 기본 그래픽 패널에서 순이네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해 줍니다. 그런 다음 7 체크박스를 클릭해서 체크를 해제한 다음에 선을 선택해서 선폭에는 2.0을 입력하고 오른쪽 화살표를 아래로 내려서 외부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라인만 남은 순이네 텍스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작업을 위해서 비디오 3번 트랙에 트랙 출력 켜기 끄기를 클릭해서 활성화시켜 주시고요. 이번에는 비디오 5번 트랙에 트랙 출력 켜기 끄기를 클릭해서 꺼주신 다음에 비디오 4번 트랙에 Free Image 텍스트 클립을 선택한 다음 기본 그래픽 패널에서 Free Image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해 줍니다. 그런 다음 7 체크박스를 클릭해서 체크를 해제한 다음에 선을 선택해서 선폭에는 2.0을 입력하고 오른쪽 화살표를 아래로 내려서 외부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라인만 남은 Free Image 텍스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작업을 위해서 비디오 5번 트랙에 트랙 출력 켜기 끄기를 클릭해서 활성화시켜 줍니다. 이번에도 같은 작업을 반복할 텐데요. 비디오 7번 트랙에 트랙 출력 켜기 끄기를 클릭해서 꺼주신 다음에 비디오 6번 트랙에 스튜디오 텍스트 클립을 선택한 다음 기본 그래픽 패널에서 스튜디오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해 줍니다. 그런 다음 7 체크박스를 클릭해서 체크를 해제한 다음에 선을 선택해서 선폭에는 2.0을 입력하고 오른쪽 화살표를 아래로 내려서 외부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라인만 남은 스튜디오 텍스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디오 5번 트랙에 트랙 출력 켜기 끄기를 클릭해서 활성화시켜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여러 클립을 하나로 만들어주는 중첩 적용을 해줄 텐데요. 먼저 playhead를 6프레임 위치로 이동시켜 줍니다. 그리고 비디오 2번부터 7번 클립을 모두 선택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playhead 위치에 맞춰줍니다. 그런 다음 줄여진 클립을 모두 선택한 상태에서 복사해서 보시는 것처럼 모두 4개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비디오 2번부터 7번에 있는 첫 번째 클립을 모두 선택한 다음 보시는 것처럼 마우스 우클릭해서 중첩을 선택해 줍니다. 이름 입력창이 나오면 확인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중첩이 생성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3개의 클립도 같은 방식으로 중첩을 적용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조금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 중첩 적용을 하셨으면 중첩 해제하는 방법을 바로 알려드릴 텐데요. 중첩 시퀀스 04번을 선택하신 다음에 시퀀스를 중첩 또는 개별 클립으로 삽입 또는 덮어쓰기를 클릭해서 활성화를 해제해 주신 다음 프로젝트 패널에 있는 중첩 시퀀스 04를 클릭 드래그해서 타임라인으로 옮기면 중첩이 해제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중첩 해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그럼 작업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클립 사이에 마우스 우클릭한 다음 잔물결 삭제를 클릭해서 클립 사이의 공간을 없애줍니다. 그런 다음 두 번째 중첩 클립에 playhead를 위치시키고 더블 클릭해서 중첩 시퀀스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비디오 3번 트랙에 트랙 출력 켜기 끄기를 클릭해서 꺼줍니다. 그런 다음 시퀀스 02를 선택해서 작업 영역으로 돌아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중첩 클립에 playhead를 위치시키고 더블 클릭해서 중첩 시퀀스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비디오 5번 트랙에 트랙 출력 켜기 끄기를 클릭해서 꺼줍니다. 그런 다음 시퀀스 02를 선택해서 작업 영역으로 돌아옵니다. 다음은 네 번째 중첩 클립에 playhead를 위치시키고 더블 클릭해서 중첩 시퀀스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비디오 7번 트랙에 트랙 출력 켜기 끄기를 클릭해서 꺼줍니다. 그런 다음 시퀀스 02를 선택해서 작업 영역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나서 재생을 해보면 텍스트가 순서대로 깜빡이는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반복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보시는 것처럼 4개의 중첩 클립을 선택해서 복사한 다음에 8개를 만든 다음 8개 클립을 한 번 더 복사해서 총 16개 클립을 만들어 줍니다. 그런 다음 클립 사이에 마우스 우클릭해서 잔물결 삭제를 클릭해서 클립 사이에 빈 공간을 없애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색상 매트 클립을 보시는 것처럼 중첩 클립에 맞춰주신 다음에 재생을 해보면 다음과 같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프리미어 프로에서 텍스트가 깜빡이는 애니메이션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